뭐 편하게 하이소, 편하게.
아, 그러면은 뭐 행백군?
그냥 뭐 편하게 최 사장이라 부르이소.
경주 최씨 중렬공파 39대 손.
예.
뭐? 내가 임마! 내가 네 고조 할배뻘이다. 에? 경주 최씨 중렬공파 35대 손 현자돌림. 에? 내가 처음 딱 봤을 때 이 대구박이 딱 이 우리 집안 사람 같더라고. 이 골격도 그렇고. 어? 네. 놈의 자식이, 놈의 자식! 내가 네가 아버지랑 억수로 잘한다. 에? 마, 네 할배를 봤으면은 네 행동을 제대로, 에? 마, 할배를 봤으면은 절부터 해야 될 거야, 이가. 에? 네 버뜩 큰절 한번 올려봐라. 뭘 멀뚱멀뚱 쳐다만 보러, 에? 네 버뜩 절 안 하나?
아니, 아저씨, 뭐 일하러 와가 쓸데없는 소리 합니까?
됐다.